민주통합당의 십이월 대선을 이끌 신임 당대표에 이해찬 후보가 선출됐습니다. 오늘 일산 킨텍스에서 열린 민주통합당 새 지도부 선출을 위한 임시전대에서 이해찬 후보가 당대표로 당선됐습니다. 대의원 투표와 현장 투표, 모바일 투표 등을 합산한 결과 이십사 점 삼 퍼센트 득표율을 기록한 이 후보가 김한길 후보를 영 점 오 퍼센트 차이로 제치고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이해찬 신임 대표는 수락연설에서 고통받는 국민들이 편하게 살 수 있는 새 정부를 만들겠다며 정권교체를 다짐했습니다.
우리 모두 힘을 모아 제이 기 이명박 정권인 박근혜 새누리당 정권의 탄생을 막고 제삼 기 민주정부를 수립하십시다.
육선의 이 신임 대표는 국무총리를 지낸 바 있고 국민의 정부와 참여정부 탄생의 일 등 공신으로 야권의 대표적인 전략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최고위원회는 이 위를 차지한 김한길 후보를 비롯해 추미애, 강기정, 이종걸, 우상호 후보가 임명됐습니다. 역풍으로 작용했던 이해찬 당대표, 박지원 원내대표 구도가 현실화되면서 대여 공세는 더 거세질 전망입니다. 민주통합당은 지도부 구성을 마치고 본격적인 대선 후보 경선 준비에 들어갑니다. 천지티비 김미라입니다.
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티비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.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.